자, 여기를 지난 직선 중에 원점과 거리가 제일 최대인 거 찾으라 그랬지. 그럼 생각을 해봐. X축 있고 Y축 있거든? 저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,4지.
네.
여기 있단 말이야. 여기를 지나는 점 중에 원점에서부터 거리가 제일 먼 건 원점에서 그었을 때 수직인 게 제일 멀어 그냥.
수직.
그렇지? 이게 제일 먼 거야. 왜냐면 직선 이런 식으로 생겨버리면 여기까지 거리면 이걸 잴 거거든. 이거는 이거보다 더 짧단 말이야. 이게 제일 먼 건 이거야 무조건.
네.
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인 거 보이지?
네.
얘는 기울기는 4분의 3이었겠지.
네.
그러면 여기 지나고 기울기 4분의 3 직선 다 알았지?
어,
네.
그러면은 y뿔 3, x마 4, 4분의 3 같다. 됐지? 직선 나왔고 그 다음에 원 뭐 할 수 있지? 직선 나왔고 지금 원이 나온 상태인데 원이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
네. 네.
그럼 우리는 뭐 하면 되냐면은 여기 원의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재고 됐지? 이
네.
네.
거리에서 반지름만큼 빼면 그냥 답이잖아.
네.
됐지? 너무 쉽지?
왜 못 구했어?
아하.
응?
네.
요거만 할 줄 알면 너무 쉽지?
네.
네.
뭐 더 할 거 없어? 알았지?
네.
네.
아니요.